이 말투만 봐도 그 사람의 인성이 확 느껴진다. 말은 마음의 창입니다. 사람은 말투로 자기를 숨기기도 하지만 결국 말투로 모든 것을 들키고 맙니다. 말 한마디로 상처를 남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저 조용히 건네는 말 한마디로 마음을 위로해주는 사람도 있죠. 그래서 말투는 단순한 언어적 습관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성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 남을 존중하는 부드러운 말끝. 말투가 유난히 날이 서 있는 사람은 마음에도 날이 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그거 틀렸어요와 조금 다른 접근도 있는 것 같아요는 전혀 다른 온도를 가집니다. 말의 모서리를 둥글게 깎을 줄 아는 사람은 타인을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하는 마음이 몸에 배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작은 말에도 감사와 배려가 묻어나는 말투. 네, 알겠습니다와 고맙습니다, 확인해 볼게요는 다릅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한 줄 따뜻한 표현 하나를 덧붙이는 사람은 마음의 품이 넓습니다. 이런 말투는 타인을 당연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여기는 인성에서 나옵니다. 삼. 자기 감정을 타인에게 쏟지 않는 말투. 피곤하다고 짜증 섞인 말투를 내비치고 기분이 나쁘다고 톡톡 쏘는 사람, 말투는 기분의 배달부이기도 합니다. 좋은 사람은 기분이 아무리 안 좋아도 타인에게 정서적 점을 떠넘기지 않으려 조절합니다. 그 조절의 순간이 바로 품격이고요. 자기 감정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 타인도 품을 수 있습니다. 사. 뒤에서가 아닌 앞에서 솔직한 말투. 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하면서 다른 사람 말을 옮기며 남을 평가하는 사람. 이런 말투에는 소심한 공격성과 무책임이 숨어 있습니다. 정직한 인성을 가진 사람은 말을 돌려서 비겁하게 하지 않고 불편한 말이라도 정중하게 앞에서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그 솔직함은 관계를 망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단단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 누구도 얕보지 않는 차분한 말투. 그런 것도 몰라요? 그건 말이 안 되죠처럼 사람을 아래로 깔고 보는 말투는 자기도 모르게 가진 우월감의 반영입니다. 반대로 누구를 대하든 말의 높낮이가 일정하고 지위나 나이에 상관없이 말을 예의 있게 건네는 사람은 기본적인 인간 존중의 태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말투에는 언제나 마음의 깊이가 담겨 있습니다. 말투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내가 어떤 말투로 누군가를 대하고 있는지, 내 말에 어떤 감정이 묻어 있는지 돌아보는 게 중요하죠. 이는 결국 나 자신을 조금씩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일이기도 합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는 바로 그런 점에서 저를 조용히 일깨워준 책입니다. 이 책에 담긴 괴테의 시와 문장을 통해 우리는 미처 돌아보지 못했던 말과 태도, 존재와 삶의 깊이를 가만히 돌아보게 됩니다. 말투가 곧 인성이고 인성이 곧 삶의 품격이라면 이 책은 매일 한 문장씩 되새김질하며 인간다움의 뿌리를 다시 다지게 해주는 따뜻한 동반자입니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고민하는 이들에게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는 그 벅찬 여정에 빛나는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행복하게, 이왕이면 근사하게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김종원 작가.